야, 나는 제주도 와서 뭐 해먹고 살고 있냐. 영상 초반에 얘기했어. 나는 대학도 나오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자격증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외국어를 할 줄 아는 것도 아니야. 그럼 뭐야, 삼십 대가. 취직하기 힘들지. 젊을 때 예술 얘기하고 뭐 연극이 어쩌고 얘기할 땐 몰랐지. 지금 내가 이러고 있을지. 어. <laughs> 암튼 대학 나오고 외국어 하고 자격증 많고 인턴하고 이래도 취직하기가 힘든데 아무것도 안 해놓은 나는 뭐겠어. 정말 할 수 있는 게 없어. 어, 취직이 안 되죠. 네. 제주도 처음 왔을 때 방송국을 잠깐 다녔어. 그 다음에 오 톤 트럭도 몰아보고, 그 다음에 덤프 트럭도 잠깐 몰아보고, 지금은 이거 하고 있어요. 이거. 우리 남자의 상징 노가다 합니다. 예. 참, 뭐 연극하고 예술 얘기하고 뭐 이럴 땐 몰랐지. 지금 내가 이러고 있을지. 좀 약간 우울한 마음이 들더라고. 아, 이십 대 땐 몰랐는데 삼십 대 다 돼갖고 노가다 할 줄이야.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마음이 굉장히 좀 우울해. 많이 좀 막 척축 처지고, 아, 내 이렇게 살아도 되나, 나는 하루 벌어 하루 사는 놈인가, 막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생각을 조금 바꿨어. 조금. 내가 어렸을 때 레고를 되게 좋아했단 말이야. 근데 레고는 비싸잖아. 중고등학교 때도 레고를 좋아했어. 근데 살 수가 없었어. 왜? 비싸니까. 그래, 좋아. 나이를 먹었어. 나이를 먹어서 레고를 딱 보러 갔는데 지금도 비싸. 지금도 비싸서 못 사겠더라고. 어, 한두 푼이 아니야. 그래서 옥스포드 싼 거 <laughs> 가끔 사다 합니다. 예. 암튼 내가 레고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막 노가다를 하고 목수일을 배우면서 느꼈던 게 이 레고 같은 거야. 세상에서 제일 비싼 레고. 아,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아, 굉장히 재밌더라고 이게. 아, 되게 비싼 레고를 이렇게 막 하는 그런 기분이 약간 들면서 막 재미있어. 어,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잘 배워서 나중에 집도 지으면 좋고, 또 내가 갖고 싶었던 극장을 만든다거나 이러면 정말 좋겠다 라는 식으로 생각이 바뀌면서 일도 너무 재밌고 막 운동하는 것 같고 이래저래 좀 음, 많이 기분이 좀 좋아지는 그런 희한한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요새 최근에 기분이 굉장히 좋아. 뭔가 좀 삶에 활력소도 생기고 막 의지도 생기고 막 그래.
그렇게 자위하기로 했어. 어. 아니 뭐 아니, 기분 좋아요. 아, 아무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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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아. 뭐 얘기가 길었는데 나는 그렇게 먹고 살고 있어. 남들이 보면은 아, 저, 저 철딱서니 없이 살다가 나이 먹고 생고생하는 놈, 철 없어서 제주도 가서 저러고 있고 놀고 있고 그럴 수도 있어. 음. 근데 나는 내 입장에서 굉장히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만들고 있는 것 같고 굉장히 만족해. 어, 만족해. 일하는 것도 만족하고 여기 있는 것도 만족하고 올 때 아무것도 없이, 아무것도는 아니지, 한 이백만 원 갖고 왔으니까. 아무튼 이백만 원 갖고 와서 잘 있을 집도 구했고 차도 샀고 애인도 있고 내가 사랑하는 개들도 두 마리나 있고 얼마나 좋아, 얼마나 만족스러워. 참 고민이 많고 많이 힘들었는데 다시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지. 어, 사실 영상을 보는 사람들 중에 삼십 대가 됐고 다 버리고 직장 버리고 제주도 오고 싶고 뭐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 어, 근데 저번 영상에 나가 나가 달봉이 저번 영상에 얘기를 했지만 오지마. 웬만하면 오지마. 너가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 주위 친구들, 가족 굉장히 굉장히 너의 삶에 있어서 도움이 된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 정말 답이 없다, 내 인생 정말 노답이다, 아 끝났어 하는 사람들은, 난 뭐든 해서 공기 좋고 맑은 데서 뭐든 해서 살 거야 하는 사람들은 와, 여기만큼 좋은 데 없으니까. 참 영상 보는 사람들이 사이코인 줄 알겠다. 이랬다 저랬다. 아 근데 진심이야, 진심이야. 어, 뭐 어쨌든 나는 그렇게 살고 있어. 여자친구도 직장을 잘 구했고 나도 이렇게 일해서 밥을 먹고 살고 있고 음, 굉장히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 영상을 보는 힘드신 분들도 힘내시고, 힘내라는 말이 무슨 소용이 있냐. 아, 이게 생각을 약간만 바꾸면은 똑같은 상황에서도 좀, 좀 이렇게 뭔가 오더라고. 아무튼 그런 게 좀, 그런 거를 좀 겪고서 좀 이렇게 많이 좋아지셨으면 좋겠어. 진심이야. 음. 내가 왜 이러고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냐면은, 그렇게 녹록하고 뭐 편안하고 너가 생각하는 그런 꿈 같은 생활이 아니라 그냥 생활을 하고 있어. 새벽같이 나가서 몸 쓰는 일을 하고 돈을 벌고, 응? 사는 거 다 똑같다. 음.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고, 음. 뭐 다들 즐겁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내가 요새 영상을 못 올리는 이유가 고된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영상도 그렇고 편집도 그렇고 솔직히 손이 좀 안 가. 그래도 내일 쉰다고 하니까 쉬는 날만큼은 꼭 이렇게 매일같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찍었습니다. 예, 사람들이 돌돔을 좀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다음 영상은 돌돔 먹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짜 더 할 얘기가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